영준스. 지우야, 해봐봐. 거기 Dutch courage.
저요?
지후.
네.
아, 이름 둘이 너무 똑같아. 그냥 후라고 할게.
어,
후효 이렇게 부를게.
어, 십이로 부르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
후야. 아, 싫어. 후야. 여덟 번째 줄 Dutch courage. Bargain 밑에.
Uh, courage is bravery people show when drunk.
어. 자, bravery 다음에 한번 문장 잘라보세요. 거기 덩어리니까. 어, 해석해봐봐. Courage는 용기야, 후야. 왜 후야, 후야 하니까 좀 너무 낯간지럽네.
<laughs> 이름이 귀여워요.
어, 그럼 후후라고 할게. 후후야. 어. Dutch courage 해봐, 빨리. Dutch courage 용기. 더치 용기는 bravery.
더치 용기는 용
용기다. 어떤 용기? People show. 사람들이 보여주는 용기. 언제?
마실 때
Drunk. 취했을 때.
취했을 때.
맞지, 얘들아? 음, 맞지? 그래서 지금 보면 bravery를 people부터 drunk까지 어떻게 하고 있어요? 수식하고 있죠? 그러면 bravery 다음에 뭐 생략됐어? That이나 which. 즉 뒤에 어, 뭐가 없어?
관계.
주어 있잖아, people.
목적 없죠.
그지? 누구의?
쇼.
show의 목적어 없잖아요. 그래서 목적격 관대 생략. 그 다음에 when drunk 동그라미 쳐봐봐. 내가 이거 분사구문 이거 나온다고 했지? 지금 when 다음에 drunk가 지금 drink의 과거 분사지. 그러면 이거 언제 주어 동사 다 찾고 있을래? 이거 drunk 맞으려면 뭐랑 비교하라고? People이랑 비교하라고. 사람은 취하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drunk 맞잖아. 오케이? 분사구문 맞는지 틀린지 그렇게 구분하면 된다고. 그 다음에 효효.
Dutch, Dutch concert means a lot of noise or confusion.
야, 너 발음 왜 이렇게 좋냐?
예?
어디 미국 갔다 왔냐?
아니요.
게임을 많이 하니까 지금 발음이 좋아진 건가?
더치 콘서트는 어, 많은 소음과 아, 많은 소음 또는 혼란을 의미한다.
오케이. 은지야.
And a Dutch uncle is a person who ruins others' fun by scolding them over trivial, trivial matters.
Matters. 거기 who는 내가 자르라고 안 해도 자르지?
Matters.
그치? 관계대명사 절이니까 당연히 덩어리겠죠. 알아서 잘라 그런 건. 음, 해석해봐.
어, 더치 그리고 덩, Dutch uncle은 어, 다른 사람 사람을 말한다.
뒤로 가지 마. Is person 까지 다 해석하고 가. 사람이다. Who.
사람이다.
사람은 어떤 사람?
어, 다른 사람의 어, 즐거움을 망치는 사람이다.
Ruins, 망치는. By ing 뭐 함으로써.
어, 산, 다, 그들의 사소한 문제를 지적함으로써, 아니, 꾸짖음으로써.
어, 꾸짖음으로써. 그죠? By 전치사니까 ing 쓰는 거 당연하지. 그다음 by ing 해석 어떻게 해?
함으로써.
함으로써. Scold는 어른이 아이를 꾸짖다라는 뜻이에요. 그죠? 그다음 trivial 어려운 단어입니다. 이건 사소한이라는 뜻입니다. 어. 이거 이 고등학교 단어들이에요. Scold 아니고 trivial 이런 단어들은. 그래서 오 번도 맞는 표현이고요. 답은 일 번. 그 다음에 영준이.
네. Where did these expressions come from? 어, 어디서 이러한 표현들이 어, 왔을까?
음, 건이.
It is believed that most of them were made by, by the English.
The English.
네?
By the English.
By the English in the seventeenth century.
음.
이것은 그것은
이것이라고 하면 안 되지. 아니지. it이 그거 대명사 아니잖아. 잘 봐봐. It이 진짜 주어 맞아?
어, 그, 그것들 중 대부분은
그렇지.
어, 믿어진다. 십칠 세기
아니지. 그것들의 대부분이 믿어진다가 아니지. That절이니까 that절은 다 해석하고 나와야지.
그것들의 대부분은 십칠 세기 영국에 의해서 만들어졌다고 믿어진다.
그렇지. It이 주어가 아니죠? It은 무슨 주어야?
가주어.
가주어야. 써놔. 가주어. 그럼 진짜 주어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That부터 끝까지.
터,
맞냐? 음. 그 다음 거기서 the English는 영어가 아니고 English가 형용사란 무슨 뜻이죠?
영국.
영.
영국인의 또는 영국의죠? 그럼 여기서 the English는 영국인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알겠죠? 영어는 미국인 그 뭐야 앵글로색슨족이 만든 게 아니에요. 영국 청교도인들이 미국 아메리카로 데리고 넘어온 거잖아. 영국 사람들이 만든 겨. 알겠지? 사실은 영어 본토는 영국이에요. 어? 미국은 어떻게 보면 dialect야, 방언인 거야. 근데 걔네들이 표준어라고 하고 있는 거고. 그죠? 오케이. 그 다음에 후후. At that time.
At the time, the English were the English and Dutch were competing for power on the seas.
The English. 음. At that time. 그때 영국인들하고
그때 영국인들과 더치
더치는 뭐라고 해석하면 되겠어? 네덜란드인들. 그지? 네덜란드인들이 뭐 했다?
어,
음, compete란 단어를 뭐라 하죠? compete가 뭐예요?
경쟁.
경쟁하다는 뜻이야. 지우야? 경쟁하고 있었대요. For 뭐를 위해서?
힘.
힘을 위해서, 권력을 위해서. On 어디 위해서? Sea. 바다들 위해서. 효교 마무리.
So English sailors would make up these phrases to insult their rivals.
음.
그래서 영국 선원들은
음.
만들
너네 방금 조동사 했지? 문법 시간에.
예.
여기 would 뭐라고 해석하면 돼? Would 뭐뭐 뜻 있었냐?
습관.
또 과거의 규칙적인 습관, 또
약간 상식?
약한 추측, 또 또 뭐 있었냐, would?
끝.
이 두 가지였어. Will은
네.
will.
일을 안 했는데.
Will은 안 했어요? 어, 그러면 would 둘 중에 뭘로 해석하면 돼? 과거의 규칙적인 습관으로 하면 돼? 아니면 약한 추측으로 하면 돼?
습관 아닐까?
습관으로 하면 돼요. 뭐 하곤 했다 하면 돼.
만들곤 했다. 이 절들을
근데 phrase 하면 뭐 구죠? 구문? 구문들을. To 뭐 하기 위해서?
그들의 라이벌을 모욕하기 위해.
그렇죠. 모욕하기 위해서. 그다음 make up의 make up이 무슨 뜻이죠?
화장.
화장하다부터 알면 안 돼요. Make up은 보통 명사 표현으로 화장해서 put on a makeup이라는 표현을 쓰고 make up은 구성하다라는 뜻이에요. 구성하다. 어떤 것을 구성하다 또는 뭐 보상하다 이런 뜻입니다. 화장하다 뜻도 있긴 하지만. 자, 답 체크하고 마무리합시다. 일 번의 답은 일 번 negative feeling, 이 번은 사 번 지루하고 따분한 게 아니라 a lot of noise and confusion. 삼 번 일 번, 사 번은 첫 번째 보니까 insult, 두 번째 English입니다. 숙제. 어, 포인트 하나네. 씨.
예.
하나만 추가해.
예?
아까 그 split the bill.
아.
엠빵 하나. Let's do the 엠빵 하자 하지, 하지 마. Hey, let's do 엠빵.
Bill에 S 안 써요?
What the fuck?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돈은 못 쓰는
뭐라고?
Bill에 S 안 써요? 원래?
뭔 말이야?
Bill 뒤에 S 안 씁니다.
Bill에
어, 안 써요.
음.
아, 쓸 수도 있겠죠. 청구서가 여러 개면.
아,
어, 우리가 한 밥집을 한 삼 차 갔어.
음.
그러면 할 수도 있겠죠. 네. 숙제는 화요일.
하나만 내줄게요.
대부분 N은 소문자로 쓰지 않아요?
어?
N은 소문자로 쓰지 않아요?
아, 그냥 해. 씨. 아, 씨. 이건이. 씨.
너무 불편한데.
넌 소문자로 쓰면 되지.
건이랑 농구 한번 붙어야 되는데.
근데 너,
쌤이랑요?
어.
거의 너무 잘하던데요?
쌤이 더 잘해.
진짜요?
아니, 모르지. 또 건이 좀 기분 나빠할 수도 있는데.
아이.
나중에 농구 한번 하자. 건이 언제 기회 되면. 그래서 문제풀이 하시고 제일 중요한 거는 단어예요. 단어. 오른쪽 밑에 단어 뜻이 다 나와 있긴 한데 모르는 단어 있으면 네이버에 검색해서 꼭 써오시기 바랍니다. 다음 듣기는 숙제 없죠?
예.
여기까지. 고생했다.